안녕하세요. 키워드로 골라듣는 직무 콕 강의 5분 소·테·교 정산 강의를 맡은 양수지입니다. 해당 내용은 학교회계 세입 분야 업무와 관련된 주제로 선정되었습니다. 본 강의의 목적은 학교에서 소규모 테마형 교육여행 정산 업무를 하실 때 도움이 되고자 편성하였으며 1편은 업무 관련 법령, 업무 관련 용어로 구성하였습니다. 자, 그럼 필요할 때 바로 보는 소규모 테마형 교육여행 정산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업무 관련 법령입니다. 수익자가 부담하는 경비에 관련된 업무이므로 더욱 엄격하게 법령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은 교육비 특별회계의 근간이 되는 법률입니다. 초중등교육법은 학교회계의 근간이 되는 법률입니다. 사립학교법은 교비회계의 근간이 되는 법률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교육경비에 관한 규정은 교육경비 보조금의 근간이 되는 대통령령입니다. 서울특별시 공립학교 회계규칙은 공립유치원 및 공립학교 회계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해 필요한 사항 전반을 다룬 규칙입니다. 다음은 업무 관련 용어입니다. 업무 처리 과정에서 자주 등장하는 핵심 용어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회계연도란 재정활동의 시간적 구분으로서 재정을 적절히 통제하기 위해 설정한 기간으로 대개 1년을 단위로 합니다. 세입이란 1회계연도 동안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모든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세출의 재원이 되는 일체의 현금적 수입을 말합니다. 수입이란 세입을 현실화하기 위하여 행하는 일련의 회계처리 절차로 징수행위와 수납행위의 두 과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징수행위란 수입의 원인이 되는 대상과 권리의 내용에 대한 조사 및 조정을 거쳐 수입금을 확정하는 징수결정행위와 납부 의무자에 대하여 납입의 고지를 하는 납입고지의 행위를 포함합니다. 납입고지란 납부 의무자에게 납부에 대해 필요한 사항을 명백히 알리는 대외적 의사표시를 의미하며 문서에 의한 고지와 구술에 의한 고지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수납행위란 납부 의무자로부터 납입금을 받는 행위를 말합니다. 징수결의란 징수관인 학교장이 수입금액을 징수하기 위해 내부적으로 의사를 결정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조정결의란 징수결의 결제 이후 징수결정 금액을 증감하거나 징수 대상자를 새롭게 추가하는 등 최초의 징수결의 내용을 조정하여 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오납 반환결의란 납부 의무자가 정당한 징수결정 금액을 초과하여 납부하거나 잘못 납부가 되었을 경우 되돌려주기 위한 절차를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소규모 테마형 교육여행 정산 업무에 필요한 업무 관련 법령과 업무 관련 용어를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5분 소·테·교 정산 1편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